이 호박은 맷돌 호박입니다. 저번에 제가 맷돌 호박 씨로 심어가지고 어렸을 때 제가 한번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 호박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엄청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빙빙 이리 둘러서 호박이 지금 자라고 있잖아요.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호박도 많이 열리고 내가 열심히 호박을 가꿔서 현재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사람들은 호박꽃도 꽃이냐고 얘기합니다마는 저는 호박꽃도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만큼은 호박꽃을 엄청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남들은 호박꽃이 꽃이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이게 진짜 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꽃이 이쁩니까? 이런 꽃을 꽃이 아니라고 하면 안 되겠죠. 저는 장담한컨대 호박꽃도 꽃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 호박이 이게 지금 안에 호박이 있고 끝에 꽃을 딱 피우고 있잖아요. 이게 수술과 암수술에 수정을 해야 이 호박이, 자, 밑에 호박이 있지 않습니까? 호박이 이게 안 곪아 떨어지거든요. 벌들이 암수술과 수술에 수정을 시켜주지 않으면 이 호박이 곪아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벌들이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수정을 잘 시켜줘야 호박이 이게 안 곪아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꽃도 호박꽃이 참 이쁘죠? 아주 대단합니다.
자, 이것은 호박 수꽃입니다. 아까 그거는 암꽃이고요. 이거는 호박 수꽃이거든요. 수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호박이 달리지가 않았죠. 호박이 없는 것은 수꽃입니다. 수정하기 위해서 이 호박꽃이 피고 있거든요. 수꽃도 한번 보세요. 이쁘잖아요. 이게 맷돌호박 호박 수꽃입니다. 이 벌들이 이제 여기서 있다가 암꽃으로 이제 움직이면서 수정을 시키는 거죠. 자, 호박이 이렇게 진짜 수정시킨 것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맷돌 호박 지금 자라가지고 늙은 호박을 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호박도 대를 위해서 수정을 해서 그 어려운 역경을 딛고서 이렇게 큰 호박이 됐습니다. 이것은 이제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이제 사람이 인위적으로 따지 않으면 이제 늙은 호박이 되겠죠. 호박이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것은 멀리 제가 카메라를 한번 잡았는데요. 저기도 이렇게 맷돌 호박이 커다란 게 지금 열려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호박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아주 위대해요. 조그마한 꽃에서부터 열매를 맺어 가지고 호박이 저렇게 자랄 때까지는 얘들도 어려운 그 역경을 다 딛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인생살이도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벌들이 이렇게 수정을 열심히 하죠. 제가 그냥 두서없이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잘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